원격 주행 차량의 해킹 방지 기술은 자율 주행차와 같은 미래 모빌리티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자율 주행차는 첨단 기술이 집약된 차량으로 운전자의 개입 없이도 운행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차량들은 복잡한 컴퓨터 기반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해킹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변조가 어려운 블록체인 기술의 도입이 필수적입니다. 인하대학교 박승욱 교수 연구팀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원격 주행 차량 해킹 방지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차량과 원격 주행을 담당하는 사용자가 안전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원격 주행 차량은 GPS와 자이로 센서, 가속도 센서, 자기장 센서 등을 통해 실시간으로 주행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 데이터는 블록체인의 블록으로 저장되어 변조가 불가능하게 보호됩니다. 차량은 네트워크를 통해 레모 드라이브 콕핏과 통신하며 데이터를 안전하게 전송합니다. 연구팀의 시스템은 블록체인 기반의 실시간 데이터 검증 과정을 통해 해킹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제1사용자가 원격 주행 서비스를 신청하면 블록체인으로 보호된 데이터를 통해 제2사용자가 차량을 안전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360도 카메라 영상과 VR 환경을 도입하여 제2사용자는 차량의 진행 방향과 주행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 본 발명은 원격 주행 및 자율주행 산업의 새로운 보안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특히 대리운전이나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자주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안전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기술은 택시 산업에서의 요금 부정 방지 및 교통사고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여 기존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